육십삼 화 사스 통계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비교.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오 일 지표 수정치 반영. 첫 번째 그래프는 사스 누적 감염자 수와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누적 감염자 수를 비교한 것이다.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초기 감염 속도는 사스와 비교했을 때 빠른 듯하다. 두 번째 그래프는 사스 누적 사망자 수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비교한 것이다. 누적 사망자 수는 아직 사스와 흡사한 흐름을 보인다. 세 번째 그래프는 사스 치사율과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치사율을 비교한 것이다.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사율은 사스보다는 아직 낮은 듯하다. 네 번째 그래프는 사스의 누적 사망자 수와 완치자 수를 비교한 것이다. 사망자만큼 중요한 것이 완치자 수이다. 병의 결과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눴을 때 완치 또는 사망이기 때문에 완치자 수가 사망자 수를 크게 상회한다는 뜻은 매우 좋은 신호이다. 다섯 번째 그래프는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 완치자 수를 비교한 것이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아직 사망자 수가 완치자 수보다 더 많고 증가 속도도 빠르다. 완치자 수가 빠르게 증가해야만 감염자 또는 일반 시민들이 완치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있을 듯하다. 여섯 번째 그래프는 중국 각 구역별 감염자를 나타낸다. 아직 우한이 속한 후베이가 압도적이지만 보라색 박스에 속한 저장, 광동, 허난, 충칭, 후난, 안후이, 베이징, 산동의 경우 감염자가 이미 오십 명을 넘어섰다. 감염자가 확인된 국가는 중국, 호주, 일본, 프랑스, 네팔, 싱가폴, 한국, 대만, 태국, 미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마카오, 홍콩이 있다.